민사소송에서 소송서류의 정본과 부본 차이는 무엇인가요? 민사소송에서 정본은 법원에 공식적으로 제출되어 원본으로 인정받는 서류를 의미하며 재판의 근거가 되는 핵심 문서입니다. 반면 부본은 정본을 복사하거나 등본 형태로 만든 서류로 당사자 및 상대방에게 송달하거나 참고용으로 사용됩니다. 정본은 법적 효력을 가지며 소송 절차의 중심이 되는 반면 부본은 실제 소송 절차 진행을 위해 여러 관계자에게 배포하는 용도로 쓰입니다. 변호사는 정본과 부본의 구분을 명확히 하여 제출 기한과 송달 절차를 철저히 관리해야 하며 부본 송달 누락이나 지연으로 인한 소송 지연이나 불이익을 방지해야 합니다. 특히 정본 제출이 늦어지거나 부본 송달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절차상 문제로 불이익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전문적인 법률 조력을 통해 서류 관리와 제출 절차를 정확히 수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소송 전반의 효율성과 신뢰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